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무쌍전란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꾸준히 하고 있었고 레벨은 오십칠이 됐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품계 같은 경우는 종 사 품이 됐는데 이게 도대체 뭔진 모르겠어요. 그냥 품계가 오르면 뭐 능력치가 올라가나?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보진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게임답게 빨간 점이 굉장히 많이 떠요. 이 게임은 그냥 빨간 점 누르다가 게임이 그냥 끝나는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메인 퀘스트, 이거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할 수 있는 그 양이 정해져 있어요. 그 양이 초과가 되면 하루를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그 양은 뭐냐, 이게 전기, 이거를 소모해서 공격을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메인 퀘 미는 건데 그냥 이거 하는 그냥 게임인 것 같아. 그냥 쭉쭉쭉 해도 미는 것 같고, 그래서 소탕을 들어가면 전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적군들이 있고 이 적군들을 자동사냥으로 때려줍니다. 자, 전투는 그냥 보는 맛은 중국 게임 치고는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중국산 모바일 게임 치고 이렇게 보는 맛으로 자동사냥 되는 모바일 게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칭찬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중국 게임 치고는. 제가 항상 중국 게임의 불만은 그거였거든요. 보는 맛이 없다. 중국 게임 같은 경우는 보는 게임인데 보는 맛이 없다 보니까 그 점이 굉장히 아쉬웠는데 그거를 보완한 그런 티가 나요, 이 게임은. 그래서 중국 게임 안에서는 이 게임이 가장 괜찮다고 봤어요. 왜냐면 중국 게임 같은 경우는 신작 게임이 나오더라도 항상 똑같았거든요. 이게 하는 방식과 뭐 스킨이라든가 뭐 캐릭터 그런 게 다 똑같았는데 이거 같은 경우 그나마 몹을 잡는 맛이라도 보여주는 약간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중국 게임보다는 좀 뭔가 다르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했습니다. 근데 다른 건 확실히 맞습니다. 근데 항상 중국 게임은 흘러가는 게 똑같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아요. 그냥 이런 식으로 깨고 나가고 여기서 무장들 업글들 해주고, 근데 육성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진화 진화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깼던 스테이지 거기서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소탕을 누르면 알아서 그 아이템을 나올 때까지 그냥 소탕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일과 착용 눌러주면 능력치가 올라가고, 그리고 레벨업 같은 경우는 공진단인가 이런 거 먹으면 렙업이 되고 간편 렙업 눌러주고, 아, 돌파 돌파 같은 경우는 뽑기를 하면 이런 무장들을 주는데 만약에 무장이 있을 경우에는 조각을 줘서 그거 갖다가 레벨업을 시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캐릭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뭐 장비, 동탁, 뭐 하우돈 이것저것 있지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질. 이 자질을 보면 이게 십팔 자질, 이게 십팔 자질, 십육 자질, 뭐 발음이 이상하긴 한데 자질 십팔 이런 식으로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장춘화 자질이 이십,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색깔도 다르죠. 빨간색이고 이건 노란색이고 이거는 주황색. 그래서 이 노란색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위주로 올려주곤 있는데 그닥 모르겠어, 센지는. 그리고 고유 장비도 있고 얘 장비 조각도 똑같이 모으면 돌파를 눌러줘서 아이템이 세진다. 그리고 인연이라고 해서 뭐 그게 있나봐. 도감 하나 얘랑 또 뽑으면 어떤 능력치가 또 올라가고 그런 게 있고, 스킨은 스킨이고 이렇다는 거. 근데 진짜 그림 그린 거 보면 진짜 중국 게임 같지 않아요? 중국 여캐릭들은 항상 턱주가리가 그냥 송곳이야, 송곳. 그리고 중국 유명하신 여성분들 봐도 턱이 진짜 되게 얇잖아요, 끝에가. 약간 그게 중국의 지금 현 미인상 같은데 그걸 반영해서 항상 턱이 이런 것 같아. 이것도 그래. 볼따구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고 턱으로 그냥 찍으면 찍힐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역캐는 보는 맛이 없다. 그리고 역캐는 에이아이가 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해봤는데 중국 게임 치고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만약 중국 게임을 이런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왜냐면 항상 중국 게임들은 다운로드가 십만이 넘거든요. 그런 십만들 중에서도 그나마 이게 진짜 제일 할만한 것 같아. 보는 맛도 있고 그래픽을 말씀드렸는데 이 그래픽 중국 모바일 게임 치고는 그래픽이 정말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중국 게임의 그래픽이 어떤지. 중국 모바일 게임 치고 진짜 대작 말고 양산형으로 찍어내는 게임 중에 이만한 그래픽을 뽑는 게임 진짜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칭찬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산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는 양산형으로 겁나 찍어내고 리니지 아류작들 겁나 찍어내지만 리니지 아류작들 찍어내더라도 그래픽이 겁나 좋잖아요. 근데 이런 중국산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는 양산형을 찍어낸다 하더라도 그래픽이 진짜 정말 안 좋거든요. 근데 중국 게임 치고는 잘 됐다. 이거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광고 아닙니다. 전 정말 객관적으로 보는 거거든요. 중국 게임 워낙 많이 해봤다 보니까 그런 게임들 비해서도 낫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 게임이 정말 괜찮은 게임이 맞냐 진짜 저한테 뭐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기준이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저의 기준의 게임은 현재 중국산 양산형 모바일 게임을 기준을 두고 이 게임이 그 게임보다 낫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겁나 엄청난 triple S 그런 게임들을 기준을 두고 말씀하시면 당연히 이 게임은 쓰레기죠. 근데 중국산 양산형 게임 중에서는 낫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기준을 본인 기준이 아니라 현실적 기준을 두고 이야기를 해줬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제가 이 게임을 한 사 일? 오 일 정도 한 것 같은데 이쯤만 하면 정말 재밌게 즐긴 것 같아요. 이 게임을 진짜 실시간 방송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좀 그건 오버한 것 같고 그냥 이 정도만 하면 정말 재밌게 즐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게임 정말 재밌게 하고 있고 아니면 정말 재미가 없어서 그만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건 여러분들의 판단이기 때문에 알아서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